자, 지베렐린 처리기 라꾸라꾸 투 일본산이고요. 지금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, 일단 요거는 이제 안에 넣어 들어가는 필터, 그 다음에 건전지가 들어가더라고요. 예, 그래서 건전지 일 점 이 볼트라고 써 있긴 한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파는 건 일 점 오 볼트라서 요거 넣으면 되고, 어, 오늘 사용해 봐야 알겠지만, 어, 얼마나 사용할 수 있는지는 음, 제가 <laughs> 일본어를 잘 몰라서 그런지 안 써 있긴 해요. 또 사용자의 환경에 따라서도 다를 수 있는 거라서 일단 건전지 사오면서 농협에 물어볼 때는, 어, 요거 이렇게 사가지고 가시면은 다시 건전지를 사러 오시는 분은 없다고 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뭐 이렇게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안에, 어, 스타킹 거름망으로 일단 껴놓은 거 이외에는 크게 뭐 손볼 게 없습니다. 그냥 여기다가 다 넣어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거라서 일단은 넣고서 이따 사용 방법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홍샤인머스켓 농장의 초보농부입니다. 자, 지베렐린 이 차 처리를 하고 있는데, 어, 아까 보여드린 그 기계로 하고 있어요. 이렇게 여기 이제 버튼이 달렸고 라꾸라꾸 투라고 하는데 나온 지는 좀 됐는데 이제 저희는 요번에 사게 돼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어, 방법은 간단합니다. 아, 아까 이제 그 넣은 약에다가 이렇게 여기 버튼만 누르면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뿌려주게 됩니다. 이렇게 가운데로 나오게 되고 거름망에 있어서 저렇게 불순물은 걸러주고, 음. 지금 날씨가 워낙 좋아가지고 막 많이는 안 털어도 되더라고요. 바람도 솔솔 불고. 음. 음, 요런 거는 한 번에 이렇게 <laughs> 담궈도 될 정도로. 그래서 지금 하는데 한 시간 반 정도씩 걸려가지고 한 줄 나가는데, 예, 저희가 좀 길어서 일단은 오늘 다 마무리하고 싶지만, 예, 어제 비 온다고 해가지고 못했었다가 한 고랑만 나갔고, 오늘 지금 이제 한 고랑 마저 하고 지금 두 고랑째 하는 중이고, 최대한 열심히 잘해서 마무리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